눈꺼풀 수술 후 주의사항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눈꺼풀 수술을 시행받은 환아의 보호자분들께 수술 후 주의사항과 수술 부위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주의사항. 퇴원 후에는 약간의 어지럼증과 무기력함이 나타날 수 있으나 안정을 취한 후에는 대부분이 회복되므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상처 관리. 눈을 비비면 실밥이 풀리거나 감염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수술 일주일 후 외래를 방문할 때까지는 눈을 비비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외래에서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한 후에는 상처에 물이 닿거나 가볍게 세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눈썹이 눈을 찔러 덧눈꺼풀 교정술을 받은 경우에는 양쪽 눈가에 피부를 봉합한 매듭이 있습니다. 간혹 노르스름한 색깔의 매듭을 눈곱으로 착각하여 뜯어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수술 상처가 벌어지게 되므로 매듭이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절대 건드리지 마십시오. 안대. 수술 후에는 환아가 눈을 비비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안대를 붙여드립니다. 안대는 일주 후 외래를 방문할 때까지 밤낮으로 착용해야 하는데 아이가 눈을 비비지 않도록 스스로 잘 관리할 수 있는 경우에는 밤에만 안대를 착용하고 낮에는 안대를 뗄 수도 있습니다. 약 복용. 퇴원 시에는 먹는 약과 상처에 바를 연고를 처방해 드립니다. 먹는 약은 삼 일분을 드리는데 이것만 다 드시면 더 이상 추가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연고는 수술 상처 부위에 하루 두세 번 발라주십시오. 세수 및 샤워. 수술 후 일주일 동안은 세수를 하지 마시고 상처 부위를 피해서 물수건으로 얼굴을 닦아내는 정도로만 하여 주십시오. 가벼운 샤워는 수술 부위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수술 후 이 주 동안은 수영장, 찜질방, 사우나를 삼가해 주십시오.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경우, 수술 상처가 빨갛게 붓거나 고름 같은 것이 나오는 경우에는 세균 감염을 의심해야 하므로 안과 외래로 연락하거나 병원을 방문하여 주십시오. 지금까지 눈꺼풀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